I tonight 이렇게, 응? 안 되나? 되고 있는 건가? 어, 되고 있는 건가? 지금 목소리 들려요? 지금 들리나? 아, 들려? 우와. 아니, 이게 지금 에어팟 끼고 있는데 혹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게 들리진 않나? 아, 잘 들리면 다행입니다. 아, 지금 집 가는 길인데 원래 오늘이나 내일 중에, 아, 주변 소음이 심해 지금? 지금 원래 오늘이나 내일 중에 좀 라방을 한번 해야겠다 했는데 오늘은 또 등산하고 와서 모자 쓰고 완전 꼬질이어가지고 집 가는 길에 전화를 좀 해봤고 라방은 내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게 또 집 가는 길이라 또 여기 위치가 또 보일 수 있어가지고 목소리로 할 수밖에 없는 점. 좀 주변 소음 많이 들면 얘기해줘. 이거 빼볼게. 채팅 보려고 지금 에어팟 낀 거여가지고. 와, 근데 전화로 하니까 색다르다, 느낌이. 차 소리가 좀 들릴 수 있으니까 지금 차도 큰 길이라 차가 없는 쪽으로 길을 좀 틀어봐야겠다. 아, 이거 이렇게 하니까 좀 신기하네. 근데 반대편에서도 <laughs> 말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 반대편에서 이제 얘기가 없으니까 신기하네. 이렇게 또 목소리만 들으니까 좀 다르죠. 얼굴이랑 볼 때랑 목소리만 들을 때랑 또 다를 거야. 오늘 또 등산을 하고 왔단 말이죠? 아니, 차가 없는 길로 오니까 오토바이가 있네? 잠깐만.
오늘 등산을 갔다 왔단 말이죠. 갔는데 길이 너무 많은 거야. 길이 막 여기서 양갈래였는데 또 가다 보면은 또 길이 양갈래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혹시나 여기서 길을 잃어서 그 산에 갇힌 미아가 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근처에 있는 그 어머니가 계셔가지고 혹시 저기 여기 정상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이러니까 여기는 길이 무척 많아. 그치만 위로 가는 길이 있어요. 사람 다니는 길로 딱 만들어진, 딱 보면 알아. 거기를 따라서 가다 보면 어디로 가도 한 군데서 만나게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지. 근데 진짜 모든 길이 하나로 통하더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계단이 진짜 영원히 영원히 끝나지 않는 계단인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이제 내가 모자를 썼잖아요. 그래서 모자를 이렇게 눌러 쓰고, 눌러 쓰면 위가 안 보이잖아. 거의 이제 앞이랑 앞 밑만 보이잖아. 그래서 그 상태로 그냥 올랐어. 영원히 끝나지 않는 그 계단을. 근데 그 계단이 끝났는데 정상인 거야. 그래서 왜 나 벌써 정상? 이렇게 된 거지. 진짜 천국으로 가는 줄 알았어. 천국의 계단이 그 헬스장에 있는 기구가 천국의 계단이 아니라 이거야. 오늘 내가 오른 진짜 이러다 천국까지 걷겠는데? 그런 느낌으로. 아, 고소공포증 걸릴 뻔했네. 내려오는 것도 길이 있었어요. 원래 내가 있던 대로 내려올 수도 있고 다른 길이 있었는데 이거 혹시 <laughs> 잘못 나가가지고 완전히 다른 데로 가버리면 안 되겠다. 이거 집에 오는데 100만 년 걸리겠다. 그래가지고 왔던 길 잘 찾아 찾아갔지. 그래서 이제 어두워지기 전에, 비가 내리기 전에 잘 왔다. 여기가 지금 비 냄새가 나는데 지금 작업실에 있을 때 비가 왔나? 지금은 안 오는 거 보니까.
아, 오랜만에 산 타니까 좋더라고. 공기도 좋고 건강해지는 기분이고. 그게 해발 100, 160 몇 미터더라고. 완전 낮더라고, 산이. 그래서 등산이라고 하기도 좀 민망한? 그래서 산을 지도에 검색을 했을 때 안 떴어. 그래서 어? 여기 내가 어디 올라가 본 산이 있었는데 했는데 안 뜨는 완전 작은 산이었달까? 동산이라고? 동산? 동산 위에 올라서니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그 동산? 그치. 그럼 동산이라고 할 수 있. 동산이 무슨 동자지? 동산 위에 올라서서였나? 오늘 그래서 열심히 걸었다. 추석에 먹은 거 좀 빼자 해가지고. 작을 동자야? 그 구슬 동자 할 때 동자? 한 1, 2kg 찐 것 같은데 이게 추석뿐만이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제 유산소 좀 하려고 땀 좀 빼러 갔지요. 라디오 듣는 것 같아? 이게 또 그냥 들을 때도 좋을 거고 이어폰 같은 거 꽂고 들으면 진짜 라디오 같겠다. 운동하고 <gasps> 너무 재밌겠다. 농구, 축구, 수영. 어, 지금 날씨가 너무 좋고 너무 선선하고 난리도 아니야. 지금 걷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내가 <laughs> 이게 얼굴을 안 보니까 이 저녁에 내가 음성 보이스 라방을 키니까 듣다가 잠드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이게 이어폰 꽂거나 아니면은 그냥 핸드폰으로 듣다가 얼굴을 보면서 라방을 하면 얼굴 봐야 되고 뭐 하는지 봐야 되니까 집중을 할 텐데 이제 가만히 틀어놓고 귀 옆에 놓고 누워가지고 듣다 보면 내가 목소리가 나긋나긋한 편이라 라디오 목소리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 그래서 라디오 듣다 잠드는 느낌으로 거의 수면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걱정이 있네. 누가 자 지금 누가 자.
어, 잠이 와. 배고프다. 밥 먹었나? 치킨을 먹었어? 누가 나 빼고 치킨을 먹어? 치킨 하면 나고 나 하면 치킨인데 어떻게 나를 빼고 치킨을 먹을 수가 있지? 같이 안 먹어서? 아, 같이 먹으면 너무 좋지. 같이 치킨 먹는 라방 같은 거 해도 좋겠다. 치맥킹 지점이 없다고? 맞아요. 그거 진짜 없더라. 완전히 저기 경상도에 많은 것 같던데? 아, 지역 브랜드구나. 여기 이제 매미가 울고 있어. 완전히 날씨가 좋다는 뜻. <laughs> 풀벌레야? 벌레야? 아, 매미, 그치. 매미는 더 크게 우나? 매미도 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사실 무슨 뭐 곤충 박사 파브르는 아니어가지고 이 소리를 듣고 너 이름이 아 저렇게 웃네는 풀벌레다, 매미다, 뭐 귀뚜라미다. 이렇게 내가 아는 소리는 모기랑 파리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매미랑 보통 구분을 한다고? 나는 보통이 아니야. 그게 어디 유튜브로 ASMR 틀어놓은 것 같다. 귀뚜라 그 풀벌레 소리, 그 자연 소리.
지금 이거 원래 말하면서 오르막길 많이 걸으면 조금 숨찬 거 알죠? 내가 나약해서 숨차는 게 아니라 오르막길이 많네. 지금 루트를 다르게 오니까 오해는 금지. 헬멧이랑 무릎 보호대를 하고 걸어 다니라고? 어째서? 내가 지켜볼 순 없지만 내가 나중에 어디 우리 뭐 우연히 만나든 어디서 만날 일이 있는데 헬멧이랑 무릎 보호대 안 하고 있기만 해. 응징할게. 소중하니까 감사합니다. 날이 좋으니까 신나잖아. <laughs> 아, 당신들은 하지 않고 나만 한다고? 난 소중하니까? 아니지. 나는 이제 서로 마음은 쌍방이기 때문에 희아한테 내가 소중한 만큼 나한테도 희아가 소중하니까 무릎 보호대랑 <laughs> 팔꿈치 보호대랑 헬멧이랑 쓰고 걷도록 해. 걷다가 어디 걸려가지고 머리가 다칠 수도 있고 팔다리가 다칠 수 있으니까. <laughs> 원래 이렇게. 아, 멍, 맞아. 멍은 원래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알 수 없이 생기고 그런 게 멍이랄까? 아, 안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아, 어제 엄마랑 아빠가 어디 산책을 갔나 봐. 근데 이제 러닝을 하다가 엄마가 어디 걸려가지고 좀 무릎이 까진 거야. 막 피나가지고 좀 이제 딱딱한데 넘어졌나 봐. 바닥이 다 딱딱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좀 이제 아픈데 넘어져가지고 아, 일어났는데 또 다친 거 보고 또 마음이 아팠다. 여러분도 길 조심하시고. 나도 채팅을 이제 보면서 하지만 사람이 완전 하나도 없는 길에 집중을 하면서 앞에 그런 누가 오는지 뭐가 있는지 집중을 하면서 스리슬쩍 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조심조심.
아, 아이고, 누가 또 소리를 지르면서 운전을 하시네. 비가, 아니, 비가 오는 게 아닌가? 이게 아까 비가 왔던 게 나뭇잎 위에 있다가 나무가 많은 존으로 들어오니까 흔들려서 내리는 그런 물방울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비가 오네. 아, 오네. 비가 오네. 너 비네. 지금 가로등에 딱 보였네. 완전 부슬부슬 미스트 비 오네. 비네. 너 비였네. 어쩐지 피부가 촉촉해지더라. 휴. 이제 완전히 모자로 가리고 있어서 지금 바람막이에 모자라 저런, 난 저게 오고 있는지도 몰랐어. 지금 얼굴을 드니까 조금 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완전 아니에요. 지금 이제 길거리가 아니어가지고. 자, 이게 여러분 데이터가 엘리베이터를 타면 끊길 수도 있잖아. 용납할 수 없다. 자, 이게 가끔 끊길 때가 있고 요즘 잘 안 끊기던데 가끔씩 끊길 때가 있단 말이야. 잠깐만. 계단 오니까 지금 PTSD가 지금 아까의 PTSD가 오늘 계단을 얼마나 오르는 건지. 이 울림이 들리십니까? 이웃 주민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말을 좀 작게 해볼게요. 진짜 천국인가? 아니 또 이렇게 계단으로 가면은 잠깐만 일단 한번 몸을 털자. 모기 같은 애들이 또 몸에 붙어서 들어올 수 있으니.
아, 이게 바로 일석이조인가? 이 전화도 안 끊기고 칼로리도 태우고 얼마나 좋게요. 아, 약간 숨찬다고 놀리기 없기. 31층 사는 사람이 있어? 완전히 고산병 걸리겠는데? 여기가 바로 천국으로 가는 길인가? 착한 일을 많이 했나? 나 무릎 완전 괜찮지. 건강 빼면 시체인걸? 안녕하세요, 시체입니다. 와우, 건강해. 장난이고 완전히 건강해. 내가 또 집이 한 층수로 한 3,000층 정도 되는 체감상 그런 느낌이라 좀 걸립니다. 지금 너무 말을 안 하고 있지? 예. 응? 자, 잠깐만. 어, 뭐야, 아무도 없어? 자나? 어, 자네. 자네, 자네. 엄마 아빠가 자고 있어. 휴. 아이고 숨차. 아이고 땀나. 아이고 좋아. 아. 무사히 집에 도착했고 또 이제 일단은 너무 눕고 싶지만 또 지지한 오늘도 산도 타고 왔으니까 씻어야 돼. 안 씻으면 범죄야. 이게 죄 짓고 살면 안 되니까. 그럼 또 이제 오늘 추석 마지막 날인데 잘 보냈으려나 모르겠네. 내일 하루 뭐 쉬는 날로 쉬는 사람도 있고 연차 낸 사람도 있고 일 가는 사람도 있을 텐데 내일 하루 있으면 또 주말 오니까 화이팅 해보자구. 그럼 나는 이만 씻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한 7시쯤? 7시쯤 올까? 아무튼 얘기를 해. 내가 내일 얘기를 한번 해줄게. 그리고 오늘도 고생했고 추석 동안 고생했고 저는 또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잘 자요. 바이바이.